부산 중구의 좁은 골목길. 낡은 간판들 사이로 스며드는 가을비가 아스팔트를 촉촉하게 적셨다. 평일 오후 3시 거리는 한산했고 가로등 불빛만이 흐릿하게 길을 밝히고 있었다. 한도윤은 우산을 털며 작은 칼국수집 앞에 멈춰섰다. 양복 정장 차림의 그는 이곳과 어울리지 않았다. 지역에서 손꼽히는 병원의 이사장인 그가 이런 골목 음식점에 들어올 이유는 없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갑작스러운 소나기를 피하려다 우연히 발견한 이 허름한 가게의 따뜻한 불빛이 그를 이끌었다. 낡은 문을 밀고 들어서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 냄새와 함께 정겨운 분위기가 그를 감쌌다. 가게는 작았다. 테이블 4개가 전부였고 벽에는 색바랜 메뉴판이 걸려 있었다. 어서 오세요. 밝은 목소리와 함께 20살 정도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 다가왔다. 단정한 앞치마를 두른 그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메뉴를 내밀었다. 칼국수 하나 주세요. 도윤이 주문을 하며 습관적으로 만년필로 수첩에 메모를 적었다. 그 순간 종업원의 눈이 크게 떠졌다. 저 만년필. 지연이라고 적힌 명찰을 단 그녀가 도윤의 손목을 바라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다. 네? 우리 엄마 서랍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정말 신기하네요. 순간 도윤의 손이 멈췄다. 25년 전 기억이 스치듯 떠올랐다. 대학교 동아리 선배였던 그녀. 가난했지만 늘 웃음을 잃지 않던 윤서린. 그녀의 생일날 특별 주문 제작해서 선물한 그 만년필. 혹시 어머니 성함이? 도윤의 목소리가 떨렸다. 윤서린이에요. 왜요? 시간이 정지한 듯 했다. 지연의 맑은 눈동자가 서린과 닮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도윤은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칼국수가 나오기를 기다렸다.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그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칼국수를 먹는 내내 도윤의 마음은 복잡했다. 지연이 건넨 물수건을 받으며 그녀의 손을 자세히 봤다. 서린과 같은 긴 손가락, 같은 손톱 모양. 우연치고는 너무 많은 것들이 일치했다. 가게를 나선 후 도윤은 차 안에 앉아 25년 전을 떠올렸다. 1998년 가을 대학교 문예창작 동아리에서 만난 윤서린. 그녀는 도윤보다 2살 많은 선배였다. 가난한 집 형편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밝았고 후배들을 따뜻하게 챙겼다. 도윤은 그런 그녀에게 점점 빠져들었다. 도윤아, 이거 너무 예쁘다. 어디서 났어? 서린이 도윤의 만년필을 보며 눈을 반짝였던 그날. 그녀의 생일이 다가오고 있었고 도윤은 몰래 문구점을 전전하며 똑같은 만년필을 주문 제작했다. 펜촉에는 그녀의 이름을 새겨 넣었다. 생일 축하해, 서린 누나. 어머, 이거 정말 내 거야?
서린은 만년필을 받고 울먹였다. 그때만 해도 둘 다 행복했다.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하고 캠퍼스를 산책하며 미래를 그렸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다. 도윤의 아버지가 둘의 관계를 알게 된 것은 겨울방학 때였다. 내가 사귀는 여자가 누구냐? 집안도 모르는 애와 뭘 하겠다는 거야? 아버지, 서린 누나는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 의대생인 내가 왜 그런 애와 시간을 낭비해야 하나? 미국 유학 준비나 해라. 아버지는 단호했다. 이미 도윤의 미래를 다 계획해 놓았다. 미국 의대 유학, 귀국 후 병원 경영. 그 계획에 서린은 없었다. 서린 누나. 마지막 만남에서 도윤은 차마 진실을 말하지 못했다. 대신 공부에 집중해야겠어요 라는 핑계만 댔다. 서린의 눈에 스친 상처와 배신감을 도윤은 평생 잊을 수 없었다. 그 후 도윤은 미국으로 떠났고 서린과는 완전히 연락이 끊어졌다. 유학 중에도 귀국 후에도 그녀를 찾아보려 했지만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그런데 지금 25년 만에 그녀의 흔적을 발견한 것이다. 아니, 흔적이 아니라 혹시 그녀의 딸일지도 모를 지연을. 도윤은 핸드폰을 꺼내 비서 강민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호야, 급한 일이 있어. 조용히 알아봐 줄 수 있나? 네, 이사장님. 무슨 일이신가요? 한 사람의 신상을 알아봐야 해. 이름은 지연, 나이는 20살 정도고 중구 XX동 칼국수집에서 일해. 특히 가족관계를 자세히. 알겠습니다. 며칠 정도 시간을 주시면 될까요? 최대한 빨리. 그리고 민호야, 이 일은 절대 비밀이야. 전화를 끊고 도윤은 깊은 한숨을 쉬었다. 만약 지연이 정말 서린의 딸이라면, 그리고 혹시라도 자신의 딸이라면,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렸다. 사흘 후 강민호가 도윤의 병원 사무실로 들어왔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봉투가 들려 있었다. 이사장님, 말씀하신 조사 결과입니다. 도윤은 봉투를 받아들고 잠시 망설였다. 이 안에 담긴 진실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간단히 요약해줘. 지연 씨의 정식 이름은 윤지현입니다. 올해 21살이고요. 어머니는 윤서린 씨, 현재 중구에서 서린이네 칼국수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강민호가 잠시 말을 멈췄다. 도윤의 얼굴이 굳어지는 것을 본 것이다. 아버지 관련 기록은 어떻게 됐어? 그게 출생신고서에 아버지란이 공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윤서린 씨가 미혼모로 지연 씨를 키우신 것 같습니다.
도윤의 손이 떨렸다. 계산이 맞았다. 지연이 태어난 해는 자신이 미국으로 떠난 다음 해였다. 그리고 이사장님. 또 뭐가 있어? 윤서린 씨께서 지연 씨를 키우시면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 일자리를 전전하시다가 5년 전부터 칼국수집을 시작하셨어요. 도윤은 서류를 덮고 창밖을 바라봤다. 그동안 자신이 병원을 키우고 안락한 생활을 하는 동안 서린은 혼자 아이를 키우며 힘겹게 살아왔던 것이다. 민호야, 고생했어. 이 일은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그날 저녁 도윤은 다시 칼국수집을 찾았다. 이번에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주방에서 나온 중년 여성과 눈이 마주쳤다. 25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윤서리님을 알아보는 데는 한순간이면 충분했다. 여전히 맑은 눈동자, 하지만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는 얼굴. 그녀 역시 도윤을 알아봤다. 서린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국자를 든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어머, 손님이 오셨네요. 지연이 밝게 인사했지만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을 눈치챘다. 지연아, 잠깐 마트에 다녀와 줄래? 라면이 떨어졌어. 네? 지금요? 비가 오는데. 괜찮아. 우산 있잖아. 지연이 나간 후 가게 안에는 정적만이 흘렀다. 도윤이 먼저 입을 열었다. 서린아. 윤서린입니다. 손님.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였다. 서린은 앞치마를 정리하며 거리를 두려 했다. 왜 이제 와서 나타났죠? 그 한마디에는 25년간 혼자 감당해온 모든 것들이 담겨 있었다. 임신을 혼자 견뎌낸 밤들, 아이를 키우며 흘린 눈물들, 아버지 없는 아이를 바라보며 느꼈던 죄책감들. 서린아, 나는 몰랐어. 정말 몰랐다고. 몰랐다고요? 서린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럼 알았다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집안 반대한다고 떠나간 사람이? 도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이었다. 서린의 분노는 정당했고 자신의 변명은 무력했다. 밖에서 지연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다. 두 사람은 서둘러 표정을 정리했지만 지연은 이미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하고 있었다. 다음 날 도윤은 또다시 칼국수집을 찾았다. 이번에는 각오를 단단히 하고 왔다. 서린과 제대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또 왔네요. 서린은 냉담하게 말했다. 지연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어 다행히 대화할 수 있었다. 서린아, 우리 제대로 이야기해보자. 무슨 이야기요?
지연이 말이야. 내 딸이잖아. 서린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당신 딸이라고요? 25년 동안 어디 있었는데 이제 와서 딸이라고 하는 거예요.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지연이 고개를 돌려 두 사람을 바라봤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서린은 잠시 말을 멈추고 지연을 바라봤다. 아직 진실을 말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무것도 아니야. 설거지나 계속해. 도윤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지연아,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네? 지연이 수건으로 손을 닦으며 다가왔다. 도윤은 깊은 숨을 쉬었다. 사실 나는 내 아버지야. 순간 가게 안이 조용해졌다. 지연의 눈이 크게 떠졌고 서린은 고개를 돌렸다. 네? 뭐라고요? 25년 전 내 엄마와 사귀었어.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져야 했고 내가 있다는 걸 몰랐다. 지연은 도윤과 서린을 번갈아 바라봤다. 꿈에서나 그리던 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났다는 사실에 머리가 복잡했다. 그럼 정말 제 아빠예요. 그래, 미안하다. 너무 늦게 나타나서. 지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서린은 분노로 떨고 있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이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서린아. 서린이가 아니에요. 이제 와서 아버지 행세하려고 하지 마세요. 서린이 소리를 질렀다. 25년간 억눌러온 분노가 터져나왔다. 혼자 임신하고 혼자 아이 낳고 혼자 키웠어요. 당신이 뭘 해줬다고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지연이 울기 시작했다. 엄마 그만해요. 아빠가 나타났다는 게 그렇게 싫어요. 지연아, 넌 몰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도윤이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냈다. 서린아, 이걸 받아줘. 그동안 못해준 양육비. 돈이요?
서린의 눈이 차갑게 변했다. 25년 늦은 돈으로 해결하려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한테서 받을 돈은 없어요. 서린이 봉투를 밀어냈다. 도윤은 억울했다. 진심으로 책임지려는 것뿐인데 왜 이해해주지 않는 걸까? 난 진심이야. 정말 가족이 되고 싶어. 가족이라고요? 지금? 서린이 비웃었다. 지연이 20살이 넘어서야 나타나서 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연이 두 사람 사이에 섰다. 제발 그만해요. 왜 이렇게 싸워요? 그녀는 울면서 호소했다. 엄마는 아빠가 나타난 게 그렇게 싫어요. 저는 평생 아빠가 누군지 궁금했다고요. 이제라도 만날 수 있어서 좋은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서린은 딸의 눈물을 보며 마음이 흔들렸다. 하지만 25년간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지연아, 넌 아직 몰라. 뭘 몰라요? 아빠가 왜 떠났는지, 왜 이제야 나타났는지 다 들었어요. 그래도 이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요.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이 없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마음은 제각각 다른 곳에 있었다. 일주일 후 도윤은 조심스럽게 칼국수집 문을 열었다. 지난번 격한 대화 이후 서린이 자신을 받아들일지 확신이 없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 가게 안은 평소와 다름없이 고요했다. 지연이 테이블을 닦고 있었고 서린은 주방에서 국물을 우리고 있었다. 안녕, 지연아. 아빠. 지연이 밝게 웃으며 달려왔다. 일주일 사이 그녀는 아빠라는 호칭에 익숙해진 듯 했다. 엄마는 어때? 많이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이야기했거든요. 서린이 앞치마를 정리하며 나왔다. 예전보다는 표정이 부드러워 보였다. 왔네요. 서린아, 지난번에는 미안했어. 도윤이 고개를 숙였다. 저도 너무 감정적이었어요.
서린이 한숨을 쉬었다. 일주일 동안 수없이 고민했다. 지연의 간절한 눈빛을, 25년간 아버지를 그리워한 딸의 마음을 외면할 수 없었다. 지연이가 원한다면. 서린의 목소리가 작아졌다. 조건이 있어요. 말해봐. 돈은 받지 않을 거예요. 지연이가 원한다면 만나는 건 허락하지만 갑자기 아버지 행세하지 마세요. 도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지연이를 다치게 하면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당연하지. 약속할게. 지연이 두 사람의 손을 잡았다. 정말요? 정말 괜찮은 거예요? 응, 지연아. 내가 원한다면. 서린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다. 오랜만에 보는 진짜 웃음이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밥 먹어요. 제가 칼국수 끓일게요. 지연이 신나게 주방으로 뛰어갔다. 서린과 도윤은 어색하게 마주 앉았다. 서린아. 한도윤 씨. 그냥 도윤이라고 불러줘. 예전처럼. 서린이 잠시 망설였다. 아직은 어려워요. 시간이 필요해요. 알아. 천천히 하자. 지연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칼국수를 가져왔다. 자, 우리 가족 첫 식사. 가족이라고 하기엔. 서린이 말을 멈췄다. 지연의 행복한 표정을 보니 더 이상 부정적인 말을 할 수 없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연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했다. 물론 25년은 긴 시간이에요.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이 남아 있잖아요. 도윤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딸의 현명한 말에 감동받았다. 지연이 말이 맞네. 앞으로가 더 중요한 거지. 서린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완전히 용서한 것은 아니지만 딸을 위해서라도 새로운 시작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세 사람은 조용히 칼국수를 먹었다. 완벽한 화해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같은 테이블에 앉아 한 그릇의 국물을 나눌 수 있었다.
이 국물 정말 따뜻하네. 도윤이 말했다. 단순히 음식 이야기만은 아니었다. 25년 만에 먹어보는 서린이 손맛이야. 서린이 살짝 미소를 지었다. 아직 어색하지만 냉대하던 예전보다는 한결 나아졌다. 아빠 내일도 올 거예요. 지연이가 원한다면. 엄마도 괜찮죠? 서린이 딸을 바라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천천히 해보자. 바깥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가게 안은 따뜻했다. 25년의 시간이 만든 상처가 하루아침에 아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치유의 첫걸음을 내딘 것이다. 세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가 이제 시작되었다.